거예요. 토리버치 정품이고요. 음, 그냥 이렇게 봐서는 진짜 신상 아무 하자 없이 보이잖아. 하자는 없어 언니. 근데 약간의 사, 사용감이 있어요. 보이시나? 약간, 예, 약간 이렇게. 근데 요즘 나오는 디자인이에요. 내가 사장님한테 그랬거든. 어머, 사장님 이렇게 무섭게 토리버치가 돼 있어요. 이게 마크가. 그랬더니 요즘 나오는 디자인이 이렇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음, 가지고 이뻐요, 이뻐. 음. 여기도 끈도 되게 야무지게 돼 있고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예, 되게 가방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저도 토리를 좋아해서. 그리고 여기도 언니들 봐봐요. 짱짱하게 잠겨요. 짱짱하게 잠기고, 그리고 안에 포켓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예, 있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 소가죽 같아요. 소가죽. 이렇게. 여기 보면 언니 내가 여기 여기 딱 보고 임팩트가 세, 세잖아. 근데 토리가 이, 이, 이 정도로 마크를 세게 했나 싶었어요. 이거 정말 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집어왔죠. 이거 이거 갈게요, 언니들.